드래곤볼, 북두신권 일본 만화만 보던 저에게 언젠가 한국 만화가 더 뛰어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게 했던 작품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혜성같이 등장한 소마신화전기. 양경애 작가님의 데뷔작이며 이후에는 아일랜드, 신화맹어사 등 수많은 명작들을 만드십니다. 오래된 만화지만 카카오 페이지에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티빙 오리지널에 방영이 되는 드라마 아일랜드, 주인공 반이 사용하는 금강저를 표지로 사용했네요. 십이월 삼십일에 오픈된다고 되어 있으며 이미 여러 소개 영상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주인공 반은 배우 김남길, 원미호는 이다희, 요한은 차은우가, 빌런인 궁타는 성준이 연기합니다. 이제부터 웹툰 아일랜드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일랜드는 웹툰이 아니라 천구백구십칠 년에 만화로 일부가 연재가 되었습니다. 웹툰으로는 일부가 이천십육 년 오월에 만화로 연재분을 웹툰으로 재구성하여 연재되었으며 이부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부터 이천십팔 년 이월까지 컬러로 연재되었습니다. 주인공 반, 예언에 나온 멸망의 바람 차크라타셔, 즉 시바신에 대항하기 위한 주살승으로 키워졌으며 슈퍼스트링 세계관 히어로 중 최강자입니다. 드라마에서는 김남길 배우가 역할을 역할을 맡았습니다. 카리스마 있는 배우라서 반 역할을 잘 소화해낼 것 같습니다만 좀 더 지저분한 느낌이면 더 좋겠네요. 슈퍼스트링 최강자 반의 능력과 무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독고저라는 말뚝 비슷한 형상을 가진 종류의 금강저를 주무기로 사용하며 시속 삼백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다루고 여러가지 주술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강한 기술은 최고신 소환. 아무런 제물이나 준비 과정도 없이 칼리보다 상위 신격인 파괴신 시바를 즉시 소환하여 칼리를 압도하는 위엄을 보여줬습니다. 테러대부의 칠십칠 화에서는 시바 즉 차크라타샤가 검은 날개 일족이 드러납니다. 즉 반은 인류 최강의 적인 검은 날개 일족을 소환해버릴 수 있는 괴물입니다. 반의 주변으로는 또 다른 주인공 원미호와 요한이 있으며 슈퍼스트링 최강자 중 한 명인 강숙희가 있습니다. 미시의 인물인 비구니는 소설 속에서 주술을 사용해 죽었던 반을 부활시켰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원미호, 대한민국 재계 서열 일 위인 대한그룹 회장의 장녀이자 차기 회장으로서 막대한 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정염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반과 위험한 계약을 맺습니다. 이다희 배우가 역할을 맡는데 좀 싸가지 없지만 돈이 엄청 많은 섹시함을 가진 캐릭터를 잘 표현할 것 같습니다. 원미호는 능력이 없는 평범한 일반인이지만 엄청난 재력으로 테러대부활에서 백백교와 항전을 치르고 있는 재난준비위원회의 이사장이 됩니다. 그리고 슈퍼스트링 세계관에서 여성 히어로그룹인 더퀸즈를 결성합니다. Full name은 요한 스캘프, 한국 이름은 강찬혁. 천주교의 최연소 구마사제로 야외의 가호를 받아 악령들을 처단하는 천재적이고 매우 강력한 영능력입니다. 잘생김의 최고봉 차은우 배우가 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웹툰 캐릭터보다 더 잘생긴 듯합니다. 요한은 같은 웹툰의 반과 비교해서 다소 묻힐 뿐 하느님의 권능을 받은 사도답게 슈퍼스트링 등장인물 중 최상위권의 강자입니다. 무기로는 십자가 및 모세의 지팡이를 사용합니다.
성력으로 이루어진 아우라를 개방하여 신체 능력을 높이고 비행을 하거나 몸 전체를 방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차례 성서에 나온 구절 및 기도문을 외우면서 성력을 보여주는데 반이나 궁탄의 주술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만큼 위력적이고 강력합니다. 궁탄, 지장종의 호법승이자 아일랜드에서는 보스 역할로 나오지만 슈퍼스트링 세계관에서는 중간 보스 정도입니다. 성준 배우가 역할을 맡았는데 캐릭터 이미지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는 손에 든 석장을 이용해 근접전을 펼침과 동시에 폭발하는 작은 몸집이 림의 수백 마리들을 소환해 공격하고 부상을 당해도 금세 회복하는 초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지장종의 보스인 종령 역의 박근형 배우, 원미호의 집사 역의 우범록 배우, 웹툰에는 없는 신령 금백주 역에는 고두심 배우가 나옵니다. 한국의 마블을 꿈꾸는 와이랩의 슈퍼스트링 세계관을 알고 계시면 다른 웹툰들을 보시는데 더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주요 작품의 주요 캐릭터들을 잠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라코라는 인물은 아직 등장하지 않았지만 와이랩 사이트에 캐릭터에 올라와 있는 걸로 봐서는 주요 인물로 판단됩니다. 시대별로 보면 신석기녀, 신암행어사부터 시작해서 강타우, 심연의 하늘까지 이루어집니다. 슈퍼스트링을 이해하기 위해서 필수로 봐야 할 작품은 신석기녀, 부활남, 테러맨, 아일랜드, 신암행어사, 심연의 하늘 여섯 개의 작품입니다. 기타 여러 작품들도 있지만 테러대골 정도만 추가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